노후가 불안한 이유는 단순히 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매달 들어오는 돈의 흐름이 약하기 때문이죠. 일시적인 목돈보다 꾸준한 현금 흐름이 있는 사람은 물가가 오르든 경기가 변하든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고령자라면 반드시 실천해야 할 매달 현금 흐름을 강화하는 5가지 실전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전략은 연금 구조의 재점검입니다. 많은 분들이 연금을 그냥 받기만 하고 수령 구조를 바꾸는 방법은 모릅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개인연금이 모두 있다면 수령 시점을 달리하거나 분리 수령으로 전환하면 세금 부담을 줄이면서 월 현금 흐름을 고르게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은 매달 25일, 개인연금은 월 초 자동이체로 받게 해두면 한 달 내내 일정한 현금 유입이 만들어집니다. 이건 받는 시점의 설계만으로 가능한 구조예요. 두 번째 전략은 소액 자동 적립 구조 만들기입니다. 연금만으로 부족할 때 매달 일정 금액을 적립식으로 굴려 복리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CMA나 파킹 통장, 채권형 ETF에 매달 10만 원씩 자동이체를 걸어두면 1년 뒤엔 생활비 여유 자금이 생기고 그 자금이 다시 다음 해 이자로 불어납니다. 이건 투자가 아니라 현금 예비 시스템이에요. 지금 당장 쓸 돈은 아니지만 필요할 때 바로 꺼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배당형 자산 확보입니다. 주식이 무섭게 느껴지는 분들도 배당 ETF나 리츠는 충분히 접근 가능합니다. 예금 이자보다 높은 수익률을 매달 혹은 분기마다 배당으로 받을 수 있죠. 한번 구조를 만들어두면 매달 일정한 현금이 들어오고 이건 두 번째 연금처럼 작동합니다. 돈이 나가는 구조에서 돈이 들어오는 구조로 바꾸는 게 핵심이에요. 네 번째 전략은 지출의 자동 제어 시스템화입니다. 고령층이 가장 많이 새는 부분이 고정비입니다. 보험, 통신비, 구독 서비스 등 매달 빠져나가는 항목을 자동이체 통장에서 분리하세요. 소비 계좌와 고정비 계좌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지출이 눈에 보이게 줄어듭니다. 이건 절약이 아니라 현금 흐름을 정리하는 기술이에요. 지출이 정리되면 남는 돈이 생기고 그 남는 돈이 바로 다음 달에 여유 자금이 됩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비상자금 계좌의 이자화입니다. 대부분 비상자금을 그냥 일반 통장에 두지만 요즘은 파킹 통장, 단기 예금, CMA로 옮기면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붙습니다. 예를 들어 500만 원을 연 3% 파킹 통장에 넣어두면 한 달 이자만으로도 식비나 공과금 일부가 해결됩니다.
이건 리스크가 없고 언제든 꺼낼 수 있는 무위험 수익 구조예요. 결국 현금 흐름을 강화한다는 건 새로운 수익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내 안에 흘러가는 돈의 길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길은 넓히고 나가는 길은 좁히는 것, 그 단순한 원칙이 노후 재정의 안정성을 완성합니다. 이 5가지 전략을 꾸준히 실천하면 한 달에 들어오는 돈이 조금씩 늘어나고 불안이 줄어듭니다. 이제 이 구조를 실제로 표로 정리하고 실행 가능한 루틴으로 만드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의 현금 흐름이 곧 앞으로의 삶의 안정이 됩니다. 현금 흐름이 탄탄한 사람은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의 구조를 만들어두면 물가가 오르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겨도 생활의 안정선이 무너지지 않죠. 이제 그 구조를 실제로 어떻게 세우면 좋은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고정 수입 흐름의 세분화입니다. 연금이 들어오는 날짜를 기준으로 생활비, 비상금, 운용자금으로 나누세요. 예를 들어 국민연금이 25일에 들어온다면 그중 70%는 생활비, 20%는 비상금, 10%는 투자용으로 분리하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분할이 아니라 돈의 방향을 정하는 과정이에요. 한 번만 설정해두면 매달 구조가 반복되어 돈이 흩어지지 않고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두 번째는 소액 자동이체 루틴입니다. 은행 앱에서 10만원, 20만원씩 자동이체를 걸어두세요. 그 돈은 CMA나 채권형 ETF처럼 유동성은 유지되면서도 이자가 붙는 상품으로 보내는 게 좋습니다. 이건 투자라기보다 저축의 진화예요. 자동이체 루틴이 만들어지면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돈이 알아서 불어납니다. 그게 바로 노후의 가장 강력한 자산관리 시스템입니다. 세 번째는 현금 흐름을 살리는 지출 리셋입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가장 많이 새는 부분이 보험, 통신비, 구독 서비스 같은 고정비입니다. 하지만 이건 조금만 손보면 바로 남는 돈이에요. 보험은 보장 범위를 점검해 불필요한 특약을 줄이고 통신비는 알뜰 요금제나 결합 상품으로 바꾸면 한 달에 3만 5만 원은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 돈이 곧바로 다음 달 현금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네 번째는 배당이자 재투자 구조입니다. ETF나 리츠 혹은 예금 이자로 받은 금액은 소비하지 말고 다시 재투자하세요. 이건 작은 돈이지만 시간이 쌓이면 복리로 돌아옵니다. 예를 들어 월 5만 원씩 배당금을 재투자하면 1년 뒤엔 60만 원이 되고 그 원금에서 다시 배당이 나옵니다. 이건 단순한 이익이 아니라 돈이 일하게 만드는 순환 구조예요. 다섯 번째는 비상자금의 단계적 분리입니다. 한 통장에 전액을 넣어두면 효율이 떨어집니다. 3개월치 생활비만 파킹 통장에 두고 나머지는 단기 예금이나 CMA에 나눠두세요. 필요할 때 바로 꺼낼 수 있고 그동안의 이자만으로도 생활비 일부를 충당할 수 있습니다.
비상자금이 이자를 낳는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여섯 번째는 연금 외 수입원 확보입니다. 연금은 안정적이지만 고정적입니다. 반면 리츠나 배당 ETF, 소액 부업 수입처럼 조금씩이라도 변동 수입이 들어오면 생활의 유연성이 훨씬 커집니다. 특히 리츠나 배당 ETF는 매달 배당이 지급되어 두 번째 연금처럼 활용할 수 있죠. 고정 수입과 변동 수입을 함께 만들어두면 노후의 현금 흐름은 훨씬 견고해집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루틴을 시스템화하는 것입니다. 돈을 매번 새로 관리하려 하면 피곤하지만 자동이체, 자동적립, 자동분배 시스템을 만들어두면 노후 재정이 스스로 굴러갑니다. 이건 귀찮은 일이 아니라 생활의 안전장치예요. 처음 한 달이 어렵지만 한번 설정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매달 같은 흐름으로 돈이 들어옵니다. 현금 흐름은 복잡한 재테크보다 강력합니다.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만 만들어도 생활은 훨씬 단단해집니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루틴을 정리하면 그 자체가 노후의 평안이 됩니다. 현금 흐름을 강화하는 진짜 핵심은 꾸준함을 자동화하는 것입니다. 한 번의 결심이 아니라 매달 반복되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연금이 들어오는 날 자동이체로 적립금이 빠지고 생활비는 고정 계좌에서만 결제되게 설정하면 돈이 새는 순간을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절약이 아니라 통제의 구조화예요. 습관을 의지로 유지하는 건 어렵지만 시스템으로 만들어두면 평생 갑니다. 노후 재정의 평안은 의지가 아니라 구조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요. 여러분은 매달 어떤 방식으로 현금 흐름을 관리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의 노후 설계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의 습관이 앞으로의 안정이 됩니다.